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 되셨나요? 혹시 지금 이런 고민이신가요? 35년을 교회에 다녔는데 왜 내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까? 성경도 매일 읽고 새벽 기도도 빠지지 않는데 왜 내 신앙생활은 이렇게 메마를까? 말이에요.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런 고민을 35년간 안고 살았던 한 권사님이 3일간의 임사체험을 통해 예수님께 직접 들은 놀라운 비밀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똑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미리 눌러 놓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시에 살고 있는 박미경이라고 합니다. 올해 64세가 되었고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기까지 정말 많은 망설임이 있었어요. 임사체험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혹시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까 봐서요. 하지만 혹시 저와 같은 마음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용기를 냈습니다. 저는 29세에 처음 교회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꼬박 35년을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새벽 기도회는 물론이고 수요예배, 금요철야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11조는 당연히 드렸고 감사헌금도 정성껏 준비했어요. 주일학교 교사도 12년, 구역장도 8년 넘게 했습니다. 교회 청소며 설거지며 시키는 일이라면 뭐든지 했어요. 남편도 저만큼은 아니지만 함께 교회를 다녔고 두 아이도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키웠습니다. 정말 성실한 신앙인이라고 자부했어요. 목사님도 저를 믿고 많은 일을 맡겨주셨고 교인들 사이에서도 모범적인 권사로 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뭔가 허전했거든요. 성경을 읽어도 그냥 글자로만 보였고 설교를 들어도 감동이 오르라지 않았어요. 다른 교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기도 응답을 받았다 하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별로 없었어요. 특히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가 문제였어요. 몇 년 전 남편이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지게 되었는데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더 어려워졌어요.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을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데 왜 내 기도는 응답받지 못할까? 같은 교회 다니는 김권사님은 무슨 기도를 해도 다 응답받는다는데 나는 왜 이럴까? 혹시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더 열심히 했어요. 새벽 기도도 더 일찍 나가고 성경도 더 많이 읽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나님이 제 정성을 보시고 응답해 주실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상황은 나아지기는커녕 더 막막해졌습니다. 특히 올해 초 제가 갑자기 쓰러지고 나서부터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날은 2월 14일 화요일 오후였어요. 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아프더니 숨이 막혔어요. 그러더니 정신을 잃었습니다. 다행히 막내딸이 집에 있어서 빨리 119에 신고했어요. 급하게 수원의 한 대학병원으로 실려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심근경색이라고 하더라고요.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상태가 너무 위험했어요. 3일 동안 중환자실에서 의식을 잃고 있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뇌 산소 공급이 너무 오래 중단되었습니다. 의식을 회복하더라도 후유증이 있을 수 있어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제 상태는 악화되기만 했어요. 3일째 되던 날 새벽 4시경이었습니다. 갑자기 제 눈앞이 환해지기 시작했어요. 병실이 사라지고 아름다운 들판이 나타났습니다. 꽃들이 만발하고 맑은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그런 곳이었어요. 공기도 너무 맑고 상쾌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흰 옷을 입으신 분이 걸어오시는 것이 보였어요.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어요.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저에게 다가오시더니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미경아, 수고 많았다. 그동안 신실하게 믿음 생활을 해줘서 고맙다. 제가 감격해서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부족한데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다음 말씀이 뜻밖이었어요. 미경아, 너는 지금까지 성경을 어떻게 읽었느냐? 저는 당황하면서 대답했습니다. 주님, 저는 매일 새벽마다 성경을 읽었습니다. 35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읽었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십 번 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개를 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니다, 미경아. 내가 묻는 것은 얼마나 많이 읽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읽었느냐이다. 너는 성경을 소리내어 읽지 않았구나. 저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주님, 소리내어 읽는 것과 마음으로 읽는 것이 다른가요? 저는 늘 조용히 묵상하며 읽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슬픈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미경아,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그러면 네가 깨달을 것이다. 그 순간 제 앞에 거대한 화면이 나타났어요. 그 화면에는 제가 지난 35년 동안 성경을 읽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새벽마다 책상에 앉아서 성경을 펼치고 조용히 눈으로만 읽는 모습이었어요. 정말 경건하고 성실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미경아. 너의 영이 얼마나 메말라 있는지를. 화면 속 제 주변을 자세히 보니 뭔가 이상했어요.
영적으로 메마른 느낌이었어요. 마치 사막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화면이 바뀌면서 다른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성경을 소리내어 읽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들 주변에는 빛이 둘러싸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들이 빛의 화살처럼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미경아, 말씀을 소리내어 읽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 내가 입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너희도 말씀을 선포할 때 영적인 창조가 일어난다. 마음으로만 읽을 때는 지식에 머물지만 소리내어 읽을 때는 믿음이 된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주님, 그렇다면 왜 그동안 아무도 이런 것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가르쳐 주었지만 사람들이 듣지 않았을 뿐이다. 성경을 보아라. 그 순간 제 앞에 성경이 나타났어요. 로마서 10장 17절이 금글씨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읽어보아라. 저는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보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온다고 했다. 내가 성경을 소리내어 읽을 때 너 자신의 귀가 그 말씀을 듣게 된다. 그때 믿음이 생긴다. 눈으로만 볼 때는 생각으로 머물지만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을 때는 믿음이 된다. 또 다른 구절이 나타났습니다. 이사야 55장 11절이었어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말씀을 입으로 선포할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이것이 소리내어 읽는 말씀의 능력이다. 저는 깨달으며 물었습니다. 주님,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성경 말씀들이 모두 헛된 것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다. 헛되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소리내어 읽었다면 훨씬 더 큰 능력을 경험했을 것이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그때 또 다른 화면이 나타났어요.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이 함께 소리내어 읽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 백성들이 어떻게 말씀을 읽었는지를. 그들은 말씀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선포했다. 그래서 큰 능력을 경험했다. 느헤미야 8장의 장면이 보였어요. 에스라가 율법책을 펴고 읽는데 모든 백성이 아멘, 아멘 하며 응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리내어 읽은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찔렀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것이 바로 소리내어 읽는 말씀의 능력이다. 저는 간절히 물었습니다. 주님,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합니까? 제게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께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첫째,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기도하라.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구하라. 둘째, 말씀을 소리내어 읽되 남에게 들려주듯이 정확하게 읽으라. 셋째, 읽은 후에는 그 말씀을 고백하라. 이것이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고 선포하라. 넷째, 말씀을 암송할 때도 소리내어 하라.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영혼 깊은 곳에 새겨진다. 다섯째, 가족들과 함께 성경을 읽을 때는 돌아가면서 소리내어 읽으라. 그러면 그 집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해질 것이다. 여섯째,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을 찾아서 믿음으로 선포하라. 그러면 상황이 바뀔 것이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미경아, 내가 깨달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다. 내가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 마귀들이 떠난다는 것이다. 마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두려워한다. 특히 믿음으로 선포되는 말씀을 견딜 수 없다. 그 순간 제 주변이 어두워졌어요. 무서운 존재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저는 무서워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시편 91편을 소리내어 읽어보아라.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읽기 시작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 입에서 나오는 말씀들이 빛의 화살처럼 변해서 어둠의 세력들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어둠의 존재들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계속 읽을수록 더 큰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너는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로다. 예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았느냐? 이것이 소리내어 읽는 말씀의 능력이다. 내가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늘의 군대가 움직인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영적 전쟁의 무기가 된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주님, 제가 그동안 왜 영적으로 메마르고 힘이 없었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말씀을 마음으로만 읽고 입으로는 선포하지 않았기 때문이었군요. 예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이제 너는 깨달았으니 돌아가서 이것을 실천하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가르쳐주라. 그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마지막 말씀을 주셨어요. 미경아, 기억하라. 말씀은 하나님의 호흡이다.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했듯이 내가 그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으로 들어온다. 또한 내가 말씀을 선포할 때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것을 잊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 이마에 손을 얹고 축복하셨습니다. 미경아, 이제 일어나라. 내게 할 일이 많다. 내가 경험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 갑자기 모든 것이 사라지고 저는 병원 침대에서 눈을 떴어요. 3일 동안 의식을 잃고 있다가 깨어난 거였습니다. 간호사가 달려왔어요. 어머나, 깨어나셨네요. 의사 선생님을 부를게요. 그런데 저는 간호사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성경을 가져다 주세요. 지금 당장요. 간호사가 놀랐어요. 환자가 깨어나자마자 성경을 달라니 무슨 일인지 몰랐지만 성경을 가져다 드렸어요. 담당 의사가 달려왔어요. 정말 기적입니다. 뇌사 직전까지 갔던 상태인데 완전히 회복되셨네요. 뇌 기능도 정상이고 언어 능력도 문제없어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의사의 말은 듣지도 않고 성경을 펼쳐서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중환자실 환자들이 처음에는 시끄럽다고 했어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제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병실 분위기가 평안해졌어요. 심지어 같은 병실에 있던 불신자 환자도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했습니다. 그 환자가 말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권사님이 성경 읽으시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평안해져요. 계속 읽어주세요. 일주일 만에 저는 완전히 회복되어 퇴원했어요. 의료진들이 모두 놀라워했어요. 이런 빠른 회복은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이제부터 우리는 성경을 소리내어 읽을 거야. 매일 새벽마다 함께 읽자. 처음에는 가족들이 어색해했어요. 시끄럽다고 불평도 했어요. 하지만 제가 천국에서 경험한 일을 자세히 이야기해주자 가족들도 동참하기 시작했어요. 그날부터 박미경 권사 가정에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제 큰딸에게 일어났어요. 수진이는 몇 년 동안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있었어요. 직장도 그만두고 집에만 있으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했어요. 그런데 가족들과 함께 성경을 소리내어 읽기 시작한 후 2주 만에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표정이 밝아지고 말수도 늘어났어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우울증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직장을 구했어요. 지금은 회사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되어 있습니다. 수진이가 말했어요. 엄마, 성경을 소리내어 읽을 때마다 마음이 정말 평안해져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 계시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두 번째 변화는 우리 가정의 경제 상황에 일어났어요. 남편은 몇 년 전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지고 있었는데 매달 이자를 갚기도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을 소리내어 읽기 시작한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매일 아침 잠언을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거든요. 잠언 3장 9절부터 10절을 특히 자주 읽었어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그랬더니 한 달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남편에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거든요. 옛날 동업자였던 분이 갑자기 연락을 해서 새로운 사업을 같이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또 실패할까봐 걱정했는데 그 사업이 대박이 났어요. 3개월 만에 그동안의 빚을 모두 갚고도 여유가 생겼습니다. 남편이 말했어요. 여보, 정말 신기해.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기 시작한 후로 모든 것이 달라졌어. 같은 일을 해도 결과가 완전히 다르더라고. 세 번째 변화는 제 건강에 일어났어요. 심근경색 후유증으로 쉽게 피로해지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었는데 의사들은 완전한 회복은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매일 이사야 53장 5절을 소리내어 선포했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료되었도다. 3개월 후 정기검진을 받았는데 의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상하네요. 심장 기능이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런 회복은 정말 드문 일입니다. 의사들이 다시 한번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가족 관계에 일어났어요. 그동안 가족들 사이에 갈등이 많았어요. 특히 저와 막내 아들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함께 성경을 소리내어 읽으면서 관계가 회복되었어요. 아들이 말했어요. 엄마가 성경을 읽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엄마 목소리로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은 아들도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변화들을 보면서 교회 성도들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제가 성경을 소리내어 읽는 것의 중요성을 간증하자 많은 성도들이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똑같은 변화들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명숙 권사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권사님은 아들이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지고 집까지 경매에 넘어갈 상황이었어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간증을 듣고 매일 소리내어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특히 시편 37편 25절을 매일 선포했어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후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렇게 3개월을 계속했는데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오래된 친구가 연락을 해서 사업을 같이 하자고 제안했어요. 그 사업이 대박이 나서 빚을 모두 갚고 새 집까지 샀어요. 권사님이 간증하시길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마다 믿음이 생겼다고 해요. 그냥 읽을 때는 그냥 글자였는데 소리내어 읽으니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다는 거예요. 또 다른 간증은 청년 이준호 형제 이야기예요. 대학교 4학년인데 취업이 안 되어서 절망하고 있었어요. 100군데가 넘는 회사에 지원했는데 모두 떨어졌어요. 그때 제가 소리내어 성경 읽기를 가르쳐 주었어요. 준호 형제가 매일 새벽마다 잠언 16장 3절을 소리내어 읽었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리고 이사야 55장 11절도 함께 읽었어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렇게 한 달을 계속했는데 꿈에 그리던 대기업에서 연락이 왔어요. 서류 심사도 통과하고 면접도 합격했어요. 지금은 그 회사에서 일하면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준호 형제가 말하길 말씀을 소리내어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이 생겼다고 해요. 이런 간증들이 계속 나오자 우리 교회에서는 성경 소리내어 읽기 모임을 만들었어요. 매주 수요일마다 모여서 함께 소리내어 성경을 읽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성도들도 이제는 은혜를 받고 있어요. 한 권사님이 간증했습니다. 20년 동안 성경을 읽었는데 소리내어 읽기 시작한 후로 말씀이 이렇게 생생하게 느껴진 적이 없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들이 단순한 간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진리입니다. 성경을 보세요. 신명기 6장 7절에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강론한다는 것은 소리내어 말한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말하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1장 8절도 보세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입에서 떠나지 말라고 했어요. 이것은 계속 소리내어 읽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야 길이 평탄해지고 형통한다고 약속하셨어요. 시편 1편 2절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묵상이라는 히브리어 하가는 중얼거린다, 소곤거린다는 뜻입니다. 즉 소리내어 읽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시편 1편 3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했어요. 소리내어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모든 일이 형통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 성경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셨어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실 때마다 마귀가 떠났어요. 이것이 소리내어 선포하는 말씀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10장 8절에서 말하기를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말씀이 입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마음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에 이른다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성경을 어떻게 읽으셨나요? 마음속으로만 읽으셨죠?
그런데 오늘부터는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하루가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시편 5편 3절처럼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성경을 소리내어 읽으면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성경 구절을 소리내어 선포해보세요. 상황이 바뀌는 것을 보실 거예요. 빌립보서 4장 19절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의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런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필요를 채워주세요. 밤에 잠들기 전에 시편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평안한 잠을 주실 거예요. 시편 4편 8절처럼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이런 말씀을 읽고 잠들면 악몽도 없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소리내어 성경을 읽어보세요. 그 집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거예요. 여호수아 24장 15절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런 고백을 가족이 함께하면 그 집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는 분이 계신가요? 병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가요? 가정에 문제가 있으신가요? 자녀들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성경을 소리내어 읽으세요. 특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말씀을 찾아서 매일 선포하세요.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이사야 53장 5절을 선포하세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료되었도다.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은 빌립보서 4장 19절을 선포하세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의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가정에 문제가 있으신 분은 여호수아 24장 15절을 선포하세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자녀들 때문에 걱정이신 분은 이사야 54장 13절을 선포하세요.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매일 소리내어 읽으세요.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이것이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이뤄주실 거예요. 저처럼 여러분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말씀을 소리내어 읽기 시작한 후로 여러분의 영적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기도할 때도 더 큰 확신이 생기고 찬양할 때도 더 큰 은혜를 받으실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도 잘 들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아니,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방송이 끝나면 성경을 펴시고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시편 23편부터 읽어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목소리가 떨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계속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점점 더 큰 은혜를 받으실 거예요.
박미경 권사님의 놀라운 임사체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오랫동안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면서도 뭔가 부족함을 느끼셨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성경을 소리내어 읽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으셨다면 그 마음 자체가 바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저도 소리내어 성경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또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라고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고백 하나하나가 큰 위로와 은혜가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진정한 믿음의 씨앗을 심고 영적 메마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듣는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여러분의 남은 하루에 주님이 준비하신 모든 복이 넘쳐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